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어, 공부했던 거에 좀 천천히 어, 넘어가면서 몇 가지만 할게요. 제가 이 한국어 지금 한국어로 하는 이 영어 알파벳 초보 이 영상들은 제가 할머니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할머니한테 잔소리를 들어서 <laughs> 왜냐면 이게 어려, 어려우니까 어렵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안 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더 볼 것 같아요. 그냥 저, 제가 해외에 있으니까. 하지만 보면서 좀, 음, 제가 말하는 게 이해가 되셨으면 한, 해서 일단 좀 더 쉽게 제가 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저번에 연습했던 게 P가 이거 알파벳이죠? 영어? P. 이게 P 소리 나요. 프. 그러면 이게 한국어랑 비슷한 게 뭐예요? 프. 더 세요, 이거보다. 프. 오케이. 그럼 이제 저번에 배웠던 모음 중 하나가 O예요. 이거는 P, 이건 O. 그러면 이거를 같이 붙이면 이거는 모음이 이거예요. 그러면은 포가 나오죠? 포, 포, 포. 그쵸? 그럼 이게 영어로는 포예요. 포. 그러면 K가 뭐였죠? K가 한국어로 비슷한 게 크, 코, 크, 크, K, 크. 그럼 이거 O는 O니까 그럼 코죠? 코리아 할 때 코. 그럼 K, O. K. 이제 오늘 그래도 새로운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왜냐면은 이게 재밌으니까. 이제 O, O가 두 개가 같이 있다. 그러면 무슨 소리가 날까요? 오? 전혀 안 그래요. 왜냐면 영어는 한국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음, 그냥 아, 영어는 다르구나 이렇게 좀 받아들여 주세요. O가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갑자기 우가 돼요. 그 우예요, 우. 그럼 예를 들어서 음, 아까 P가 뭐였죠? P. 이게 프 소리가 나요. 그럼 여기다가 P, O, O 이렇게. 그럼 이거 뭐예요?
poo가 돼요. Poo. Poo. 똥이란 뜻이에요. <laughs> Poo. 오케이? 이게 우예요. 우. Poo. 오케이? 그럼 이제 K가 뭐였죠? 크. 그러면은 음, K, O, O. 그러면 이게 쿠가 되는 거야. 쿠. 왜냐면 O가 같이 있을 두 개 있을 때는 우 소리가 나요. 오 소리가 아니고. 그럼 쿠. 그러니까 영어는 어, 모음이 알파벳이 몇 개 없잖아요. 저번에 설명한 듯이. 그렇기 때문에 조합으로 또 더, 또 다른 모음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게 지금 문, 이게 지금 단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뒤에 무슨 단어, 무슨 알파벳이 이어질 게, 이게 무슨 단어가 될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하는 것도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뒤에 다음 글자가 다음 글자에 따라 또 이게 다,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 모음 소리가. 하지만 오, 오는 거의 진짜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근데 영어는 예외가 많아서 그걸 말하기가 힘들어요. 제가 어, 이거는 이렇다, 룰은 이렇다 이렇게 말해놓고서는 아, 이게 아니잖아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백 퍼센트가 아니고 예외가 많다. 하지만 이거는 진짜 거의, 이건 진짜 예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 이건 그냥 법으로 생각하시고 이게 오, 이게 오가 두 개 있으면 우 소리가 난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